자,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환영합니다. 서프로입니다. 지금 시간이 5시 51분인데요. 장 초반엔 이 주가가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급등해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이 흐름 아침에도 영상 찍어서 제가 남겨드렸던 내용이었는데요. 일단 이 장 초반 하락세가 좀 나올 거다. 뭐라고 남겨드렸어요? 외인 공매도 커버, 숏커버 청산 중이고 15일 오후 3시에 중대 발표가 있다라고 남겨드렸어요. 내용도 한번 보게 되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말이에요.
항상 이 영상 도입부부터 이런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있는데 사실 장 초반에 이 하락세는 우리에게는 오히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항상 이 평단가를 낮춰낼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점으로 너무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말씀을. 자, 여기서 보이다시피 일단 장 초반 이 하락세 분명히 우리에겐 오히려 좋은 시그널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때쯤도 중요한데 뭐 상황은 발생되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당장 좀 이번 주만 하더라도 뭐가 남아있나요? 보시면 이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에 이 TSMC에 대한 일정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3시에 발표될 예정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시간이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오전 11시 53분이거든요. 최근에는 이 오라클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좀 반도체 섹터들이 엄청난 하락 변동성을 만들어졌고, 이 마이크론은 또 어땠어요? 마이크론에 대한 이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또 삼성전자의 엄청난 주가 흐름이 만들어졌었단 말이에요. 반도체 섹터 전체가. 그러면 이 TSMC에 대한 실적을 가지고 외인들이 또다시 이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좀 오늘 오후장에서도 엄청난 이 물량 변화를 가져가면서 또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이 부분들이 놓여져 있단 말이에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분봉으로 또 한번 보여드리면 이 장초반 하락세 분명히 우리에겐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했고, 아니나 다를까 우리나라 이 3시의 실적 발표로 인해서 주가 크게 급등해주고 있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침에 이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을 보시고 있어요. 자, 오늘은 좀 빠르게 타점 잡아내야 하기 때문에 제 마음이 주주분들만큼 급하고 그러는 만큼 제가 빠른 안내를 위한 거니까 말 꼬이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다시 일봉으로 가서 최근 이 1월부터 1월 5일까지, 1월 7일이죠. 1월 7일까지 5거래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를 무려 100% 가까이 폭등을 시켜놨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조정들은 당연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단기적인 대응과 또 중장기적인 대응을 구분해서 매매해야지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실상 지금 이 건강한 상승 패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잠시 거쳐가는 이 조정 구간일 뿐이지 주주분들 절대 쫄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또 구독자분들 정말 질문 많이 주시는 건데 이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이 외국인들이 또 어제 물량을 빼고 있었다 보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얘네도 물량 정리 다 하고 빠져나가는 구간 아니냐 하시는데 이 지표를 좀 보실 거면 조금 집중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조금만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리 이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물량은 분명히 진행 중인 건 맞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이 외인들이 앞에서 매집을 했던 이 물량에 비하면 굉장히 소량의 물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정도 물량 아니죠. 뭐 2배가 넘는 물량이 나오더라도 한미반도체 지금 여기서부터는 주가가 크게 이 급락을 하는 상황이 발생되지 않을 겁니다. 일정들을 좀 보면 지금 이 말씀드렸잖아요. 뭐가 남아있다고요? 16일 미국 옵션 만기일이 또 닥쳐 있습니다. 1월 28일, 29일, 21일, 30일 이 너무나도 많은 이러한 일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사실상 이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크게 변동성을 보여주는 이 구간들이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아침에 또 분봉으로 다시 한번 보게 됐을 때 이러한 변동성을 보여준 후에 오후장에서 또 이러한 실적 발표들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급등을 시키던가 개미들을 한 번씩 털어내는 구간을 분명히 가져갔단 말이에요. 결국 이러한 이 글로벌 빅테크들의 실적이 발표가 또 되면서 또 한 번 이 AI 섹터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집중을 받을 수 있는 이 수급들의 집중 흐름을 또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놓여있는 지금 이 내용들 실제로 주가가 반영되기 전에도 이 공매도 세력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내용들 정말 실제로 주가에 반영되기도 전인데 공매도 세력들은 숏커버 청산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대차거래 추이를 좀 보면 실제로 어제 날짜로 또 대차거래를 상환을 하면서 어제뿐만 아니죠. 그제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대차잔고를 통해서 공매도로 인한 이 주가 하락에서의 수익을 내고자 했던 세력들이 추격적으로 따라붙었던 개미들을 털어내는 과정에서 수익을 이제 모두 다 받고 모두 털어낸 후에 또 2차적인 매물 정리를 위한 이 슈팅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숏커버링 청산이 진행이 되고 있고 다시 한번 이 슈팅 구간을 만들어낼 준비를 이미 끝냈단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말씀드렸던 최소 한 번 이상, 저는 사실 뭐 두 번, 세 번도 더 보고 있는데 최소 한 번 이상은 남아있는 이 슈팅 구간이 발생됐을 때 이 고점에서의 대응 전략을 세워 놓으셔야 하고, 실제로 이 창구별 수급을 보게 됐을 때 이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메릴린치, JP모간, 모건스탠리 이러한 외국인들의 창구에서도 일반적으로 순매수와 순매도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매수와 매도를 섞어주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각각 눈치를 살피면서 헷갈리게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이 순매수와 순매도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매수와 매도를 섞어가면서 변동성을 동반한 또 이 복잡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또 분봉으로 보여드리면 굉장히 또 명확하게 질 텐데,
이러한 장초반 발생되고 있는 눌림목 구간을 우리는 최적의 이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서 앞서 손해를 봤던 물량이 있다라고 하면 그 물량에 대해서 이 평단가를 낮춰내는 기회 구간으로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점에 대한 전략이 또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17만 9,500원입니다. 그러면 결국 23만 8천원 찍으려면 이 글로벌 기업들 실적 발표 나왔고 오늘 중으로 반도체 섹터 주목받게 돼서 내일까지도 추가적인 상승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신고가를 뚫어낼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은 한미 반도체를 가진 주주라면 당연하게 가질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막연하게 추격적으로 또 따라붙을 게 아니라 명확한 전략으로 인한 이 타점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타점을 잡고 또 우리 주주분들에게 신호를 좀 드리면 보통 이 라이브 방송으로 드리잖아요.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빠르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한데 보통 연락 오시는 분들이 이제 방송을 놓치시는 분들이에요. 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방송을 많이 못 보시고 사실 집에 계시더라도 방송 놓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저는 알려드린다고 오늘 아침에도 영상 보여드렸다시피 알려드렸는데 손실 중이다, 또 너무 힘들어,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면 너무 안타까워요. 그쵸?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거는 제가 좀 잘못 생각했다, 방식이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은 제가 이 방송 시청자 욕심이 좀 났어요. 죄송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던 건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방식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냥 아예 제가 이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 드릴 거예요. 이 매수 타점이나 이 매도 타점을 제가 원래는 이 방송에서 공개를 했던 거를 이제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좀 다이렉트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좀 띄워놓을게요. 위에 보시면 010-3436-7531, 여기 위에 보이는 번호로 또 뭐 한미반도체니까 이렇게 할까요? 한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전부 다 아, 우리 방송 보시는 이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겁니다. 따로 저장을 하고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 수익 좀 맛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방송으로 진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진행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피드백도 되고 그리고 놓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식을 바꾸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3436-7531, 여기 제 개인 번호로 한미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후에 이 매매 타점마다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요즘 제가 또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신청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원이 많아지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케어해드리다 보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타점들 놓칠 수가 있어서 좀 제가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답장 보내주시면 제가 또 오히려 헷갈려서 누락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좀 덕분에 벌었다 뭐 이런 식으로 감사 인사 정도만 제가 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얘기 꼭 해야 돼요. 이 기프티콘 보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지금 너무 많아서 다 못 쓰고 있으니까 <laughs> 제발, 제발 이번에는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가성 바라는 거 따로 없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냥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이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이 영상에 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세요. 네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네 혼자 먹지 왜 남들 퍼주냐, 이런 얘기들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를 조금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전업 투자를 하기 전에 이 직장을 다닐 때 이야기인데요. 저도 주식을 처음 하던 시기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빚을 좀 내가면서 했어요. 그때 당시 빚이 한 3억 5천 원, 5천 정도 불어났던 기억인데 그때 저한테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된다 알려주는 또 이 선생님도 없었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정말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주변에. 어디다 물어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랬던 시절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가 좀 아직도 생생하고 정말 서러웠거든요. 그러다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제가 전업 투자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직장을 그만둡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우연한 기회로 유튜브를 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마음의 병도 많이 나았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주변을 둘러보니까 저와 비슷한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이라는 거는 혼자 하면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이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같이 해야 재밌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이 동료도 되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만큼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론이 너무 <laughs> 길었는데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또 제 이야기도 이렇게까지 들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도 하나 제가 준비해 왔어요. 귀한 선물도 하나 준비해 왔는데 또 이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세력주 준비를 해왔습니다. 무상증자 정보주, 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라고 보수적으로 제가 잡아뒀지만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일단적으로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위에 번호
010-3436-7531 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목명은 제가 문자로도 안내 드릴 거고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텔레그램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제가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 자, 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이 최근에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이 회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죠. 자, 소록스 종목으로 보시면 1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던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얘네도 주가 폭등 이유가 이 1대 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 종목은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얘네도 재료가 이 무상증자 1대 8 이슈로 인한 재료 소화였다. 결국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왔죠. 소록스로 보시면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점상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고, 노터스로 볼 때도 여기에서 점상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이러한 식으로 점상까지도 확인이 됐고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해온 세력들도 확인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 만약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린 너무나 기쁘겠죠. 갑작스러운 많은 이 막대한 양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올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 공시를 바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무증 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무상증자 이번에 정말 야심차게 준비해왔고 이 수익률 정말 한 방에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는 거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게 아닌 이 특별한 기회 구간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 분명 이러한 말씀드린 후에는 과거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한 방에 남겨주셨다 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신경 써드리려고는 하겠지만 한계는 존재하겠죠. 그래서 제가 100분께는 정말로 집중해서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그 뒤에 분들은 순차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못 받아가셨다면 지금이라도 문자 남겨놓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서 이 010-3436-7531 번호를 기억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링크가 하나 남겨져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러한 문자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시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이러한 식으로 삼성이면 삼성, 소통방이면 소통방, 자료라면 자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난 직후 시점부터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자료와 소통방 입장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편리한 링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